선생님, 네.
네!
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삼 년에 오십오 세 닭띠분들의 운기 알려주세요.
네. 네. 육십구 년생 오십오 세 닭띠 하반기 운세입니다. 신유생분들, 우리 신유생분들은 인의 풍파, 금전의 풍파도 많게 살아오셨던 분들이 아주 많아요. 어, 고생도 많이 하시고 역마도 많아서 어, 아주 많이 이것저것 다 해보시고 안 해본 것도 없어. 다 해봐도 이래저래 깨져. 해주고도 좋은 소리 못 듣고 부모 형제 자식들한테도 크게 좋은 소리 못 듣고 살고 가슴속에 응어리진 게 너무나도 많아요. 그래도 남 모르게 울고 뒤돌아서 울고 숨죽여서 울고 사신 분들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. 이분들도 <laughs> 변화 변동운이 새롭게 들면서 새로운 변화나 새로운 기회들이 올해는 찾아오니까 기 좀 펴. <laughs> 알겠지요?
네.
음, 그로 인해서 금전운, 귀인운, 사업운이 들어오니까 기운을 내세요. 다만 그 성질머리, 자존심, 고집, 아집, 본인의 이 욱하는 성질 때문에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말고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는 일이 생기지 않게끔 성질을 좀 죽이시고 내 목소리를 조금 내고 너무 내 의견만 맞다고 막 우기고 큰 소리 내고 목소리를 높이기보다는 본인이 똑똑하고 지식 있는 거 다 알아. 그만 잘난 척해. 적당히 하라고. 알겠죠? 기회를 잡고 싶으면 입에 자크 좀 닫아.
음.
좀 남의 말을 들어.
네.
알겠죠? 입을 닫고 귀를 열어.
음.
내 목소리를 내기보다 들어주는 귀가 열리고 어, 상대방의 좀 말을 존중해주고 막 잘 들어주고 그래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. 배려를 좀 하시고 말과 언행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내 마음과는 다르게 말이 자꾸 나가는 것들, 그리고 내 승질대로 기분이 안 좋으면 말이 막 나가. 기분이 좋으면 또 막 좋게 얘기를 해. 오락가락해. 정신을 좀 잡아. 정신줄도 잡고 입 자크도 닫고 귀는 열어.
음.
알겠지요? 그리고 이 성질은 이게 좀 명상을 좀 해야 되나? <laughs> 좀 심호흡을 또 많이 좀 하시고, 음, 많이 내려놓으셔야 돼. 사실 이분들도 많이 꺾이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직 멀었어. 오십오 세 이분들 아직도 팔팔해. <laughs> 내 언행에 모든 게 달려있다고 생각하세요.
음.
입에. 어, 사실은 어, 입으로 말로 다 진짜 천냥 빚도 갚는다고 하잖아요. 말로 다 천냥 빚도 질 수 있어.
음. 어, 무서워요.
<laughs> 입에 내가 어, 많은 무게가 달려있다고 생각하세요. 정말. 응, 그렇게 생각하면 내 언행에 모든 게 달려있으니 무언가를 결정할 땐 좀 신중해야 되고 내 성질 때문에 내가 나를 괴롭게 만들 수 있으니까 그거 본인만 진짜 괴로운 거 아니다.
음.
옆에 사람도 괴로워.
음.
아주 괴로워.
그러지 마. 어떤 일을 추진함에 있어서도 내 실수로 인한 손재가 드니까 사기 이런 거 조심하세요. 뒤통수 맞고 배신당하고 급하게 결정짓는 일은 금물입니다. 이분들은 투자보다는 저축을 조금 권해드리고 싶어요. 내가 올해 뭔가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기보다는 음, 주머니에도 바느질을 해. <laughs> 주머니 없는 옷 입어. 알겠지요? 난 주머니도 없고 지갑도 없다. 이렇게 알겠지요?
음,
저축을 권해드리고 싶고 올해 기회를 잘 잡으면 그로 인해서 금전과 재물이 따르니까 성질은 죽이고 기회는 잘 잡으시면 아주 좋은 평탄한 한 해가 되니까 올해서부터 내년 이렇게 운이 조금 조금씩 펴지기 시작하고 내가 새로운 기회나 기운들이 막 이렇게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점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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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지 내가 큰 욕심을 부리고 무리하게 욕심을 부리고 그러면 안 돼요. 이분들은 조금 조금씩 내가 나아지는 운기니까 한 번에 나 왜 안 돼? 여태까지 고생했잖아. 나는 역시 안 돼. 이렇게 낙담할 필요도 없어.
음.
그리고 본인 내가 말했잖아. 그 승질머리도 좀, 좀 죽이고 입에는 자크를 닫고 귀는 열고 어, 주머니에도 바느질을 하라고.
그게 참 어려운 거잖아요, 사실 선생님.
맞아요. 그리고 사람들한테 자꾸 이 사람들은 해도 좋은 소리를 못 먹다 보니까, 못 듣다 보니까 못 먹는데 뭘 먹어.
음,
<laughs> 사람 먹을 거야? <laughs> 사람들을 못, 그런 소리, 좋은 소리를 못 듣다 보니까 더 마음이 다쳐서 좋은 소리가 사실 안 나가요.
음,
왜 마음이 다친 사람이 말이 이쁘게 안 나가잖아요.
음,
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내가 그러고 싶지 않아도 말이 좀 삐뚤게 나가. 성향이 그런 게 아닌데, 마음씨가 못된 게 아닌데 말이 그렇게 나가서 그런 거예요.
음,
근데 이분들은 그러니까 좀 좋은 생각을 하기 위해서 내가 좀 가라앉아서 명상도 좀 하시고 <laughs> 좋은 것도 많이 보시고 내가 좀 생각을 좀 달리 해보셔야 돼. 내가 생각을 좀 바꿔 먹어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사람 관계에 있어서도 좀 넓게 넓게 생각해. 제가 틀리다가 아니라 나랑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. 알겠죠?
음, 네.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